여러분, 아침마다 피곤하시죠? 눈 떠도 몸이 무겁고 어지럽고 손끝 저릿하고 나이 들어서 그렇지 하고 넘기셨죠? 그런데 아닙니다. 이건 나이 문제가 아닙니다. 여러분 몸이 보내는 위험 신호입니다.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 의사들이 요즘 가장 경계하는 건 혈관이 아니라 바로 아침 혈당 스파이크예요. 당뇨 없어도 공복에 빵, 과일, 주스, 달달한 커피 드시면 혈당이 한 번에 치솟습니다. 그러면 피곤, 무기력, 어지러움, 손발 저림, 두근거림, 이 모든 게 하루 종일 반복되는 겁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느냐? 사실 너무 간단합니다. 아침에 일어나면 먼저 미지근한 물 한 컵, 밤새 끈적해진 혈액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. 그리고 삼 분만 기지개, 굳은 혈관과 근육을 깨우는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. 밖에 햇빛이 있으면 십 분만 걸어보세요. 이 햇빛 하나가 낮에 대사를 켜고 밤에 수면까지 바꿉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, 무조건 단백질 먼저 드세요. 계란 한 개, 요거트 한 입, 두부 한 숟갈만 먼저 먹어도 혈당이 절반 이상 덜 오릅니다. 아침 한 입이 하루를 만들고 아침 십 분이 여러분 인생의 흐름을 바꿉니다. 여러분은 내일 아침 어떤 하나부터 실천해 보시겠습니까?